행복은 큰 변화에서 오지 않는다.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바라보는 마음에서 자란다. 지혜로운 사람은 답을 찾기보다 질문을 바꾸어 인생을 다시 연다. 두려움은 당신을 막을 힘이 없다. 진짜 당신을 막는 것은 할 수 없다고 믿는 마음뿐이다. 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는 비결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인생의 한 장면이라 생각하는 것이다. 남이 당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건 문제가 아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오해하는 것이 진짜 문제다. 운명은 기다리는 사람에게 오지 않는다. 움직이는 사람을 향해 조용히 문을 연다. 상처는 약해졌다는 증거가 아니라 다시 일어설 용기를 배웠다는 증거다. 진정한 성장은 많은 것을 더하는 데 있지 않고 불필요한 것을 비우는 데 있다. 삶은 우리에게 늘 두 가지를 묻는다. You, 무엇을 가질 것인가? 그리고 무엇을 내려놓을 것인가? 내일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은 오늘 단 하나라도 더 나은 선택을 하는 것이다.